안녕하세요. 청주 행운 공인중개사 사무소 박소장입니다. 저는 오늘 청주 행운 공인중개사 사무소 바로 앞에 위치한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초 청주 행운공인중개사 사무소 앞에서 바라본 공사 진행 모습입니다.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제이 생명과학단지 비이 블럭에 시공 중에 있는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는 전 세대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이천사백십오 세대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의 분양가는 저층 이억 천사백구십만 원부터 고층 이억 삼천팔백육십만 원까지이며 확장비 A타입 육백사십만 원, B타입 일백삼십사만 원입니다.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는 보시는 것처럼 동간거리가 넓고 모든 세대 동향 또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조는 A부터 D까지 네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먼저 A타입은 이천사백여 세대 중 사백오십이 세대가 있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와이드형 광폭 거실로 거실이 넓고 거실의 양창이 남향, 동향으로 있어서 시야가 탁 트인 것은 물론 하루 종일 밝고 환한 특징이 있습니다. B타입은 육백이십이 세대가 있고 이백십구 동을 제외한 모든 세대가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특징은 침실 일, 주방, 알파룸의 순환구조로 알파룸을 서재로도 팬트리로도 활용 가능한 점과 와이드형 광폭거실, 거실과 주방창의 맞통풍 구조입니다. C타입은 팔백구십 세대로 이백일 동, 이백십구 동을 제외한 모든 세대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창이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와이드형 거실이 아니라서 침실 세 개의 크기가 고르게 설계된 듯합니다. 마지막 D타입은 사백오십일 세대로 이백일 동, 이백십구 동을 제외한 모든 세대가 남향 배치된 점과 드레스룸이 큰 특징이 있습니다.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의 장점을 더 설명하자면 층별 이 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세대 공동 창고가 제공되고 주방 구조는 선호도 높은 디귿자 또는 십일자로 설계되었습니다. 또 실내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유아 수영장, 독서실, 북카페, 어린이집, 학교 도서관 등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의 인근엔 고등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다목적 체육관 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렴한 분양가에 투자 가치는 물론이고 편리한 인프라를 누릴 실거주자를 위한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일 차 아파트를 소개하였습니다. 매수, 매도 또는 전월세 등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되는 현장 소개하는 청주 행운공인중개사 사무소 박소장이었습니다.